건강관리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내 몸을 위한 노하우를 전해드리는 메디컬 토크쇼 닥터하우스와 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MC 이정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치과교정과 전문의 권용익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네, 오늘의 주제를 공개하기 전에 이 사진들을 먼저 봐주시겠어요?
네. 무슨... 아, 이분들 저랑 같은 라인 아닙니까? 이게 잘생기고 예쁜 라인들?
그렇게도 볼 수 있겠지만 이 세 사람에게는 또 다른 공통점이 있습니다.
네.
바로 오늘의 주제인데요.
아, 덧니. 덧니가 근데 매력적이기도 한데 이게 문제가 되기도 하나요?
이분들이야 워낙 철저하게 관리할 테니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아이들의 덧니는 방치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고, 아, 그렇군요.
구조적으로 음식물이 잘 끼고 양치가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입냄새를 유발하거나 충치나 각종 잇몸 질환뿐만 아니라 위아래 치아가 맞물리는 교합의 이상을 일으킬 수도 있거든요.
네.
특히 외모가 민감한 어린아이들에게 덧니는 말할 때나 웃을 때 스트레스가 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대인기피증을 야기할 수도 있죠.
아니, 저는 덧니도 일종의 치아의 일종의 형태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덧니는 왜 생기는 거예요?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자라 나올 때 치아 사이의 공간이 부족한 것이 덧니 발생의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네.
이 밖에도 악궁이라고 하는 치아를 감싸는 잇몸뼈가 좁은 경우에도 덧니가 생기기 쉽습니다.
네. 그러면 덧니가 생기기 전에 예방도 할 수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보통 송곳니가 다른 치아들보다 밖으로 나오는 것을 덧니라고 부르는데요. 악궁을 넓혀줘서 송곳니가 나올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주면 덧니가 나오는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송곳니 있는 부분이 덧니가 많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럼 송곳니만 덧니가 돼요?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는데 꼭 그렇진 않습니다. 첫 번째 큰 앞니가 나오고 다음으로 측절치라고 부르는 두 번째 작은 앞니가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덧니가 나기도 합니다. 작은 앞니가 나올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송곳니는 다른 영구치들에 비해서 늦게 나오다 보니까 공간이 부족하면 덧니로 나오기 쉬워서 많은 분들이 송곳니만 덧니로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덧니 때문에 이 병원을 찾는 환자분도 많이 있나요? 실제로는 어때요?
첫 번째 사진은 8세 여아 작은 앞니가 바깥쪽으로 덧니가 난 경우고요. 두 번째 사진은 13세 여아로 작은 앞니가 안쪽으로 덧니가 나고 송곳니가 바깥쪽으로 덧니가 난 경우입니다.
그러면은 뭐 사진에서 보는 것 같이 이렇게 삐뚤빼뚤하면 이게 덧니입니까?
네, 궁금하실까봐 덧니 자가진단법을 가지고 왔어요.
예.
우리 아이들에게 예전과 달리 최근에 나타난 변화를 한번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 치아가 서로 겹쳐져 있다.
예.
둘, 삐뚤빼뚤한 치아에 음식이나 치석이 잘 낀다.
오.
셋, 앞니가 고르지 못해 웃을 때마다 신경 쓰인다.
넷, 위의 앞니가 아래 앞니보다 안쪽에 있다. 다섯, 아래 위 앞니가 서로 맞물리지 않고 떠 있다.
제 딸 같은 경우 보니까 두 개인데 이러면 덧니인가요?
네, 여기서 2개 이상 항목에 해당이 된다면 덧니를 의심해 볼 수 있겠고요.
네.
이에 따라 적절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 선생님, 그럼 덧니는 어떻게 합니까? 이거 확 뽑으면 되는 겁니까?
<laughs> 발치가 최우선으로 선택하는 선택지는 아니고요. 성장기 아이들, 약 7세에서 9세 정도 아이들은 악공 확장을 통해서 공간을 만들면 덧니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전에는 철길 깐다고 표현하듯이 눈에 많이 띄는 브라켓 장치를 사용했다면 요즘에는 눈에도 덜 띄고 탈착이 쉬운 투명 교정 장치를 많이 씁니다.
투명이라서 뺐다 꼈다 하면서 눈에 티도 안 나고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소아 1차 교정을 통해서 추후 발치 교정의 진행 확률을 낮출 수 있고요. 1차 교정 시기를 놓치고 이미 삐뚤빼뚤하게 덧니가 났다면 2차 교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삐뚤빼뚤한 정도와 돌출입 정도에 따라서 발치 또는 비발치 교정을 선택하게 됩니다.
뭐 예방을 했으면 좋겠지만 이 치아가 나는 걸 어떻게 뭐 예방을 할 수는 없겠죠?
덧니를 예방할 방법도 있습니다.
아, 있어요?
적절한 시기에 유치를 빼줘서 영구치가 바른 위치로 자라도록 유도해 볼 수 있고요. 만약 공간이 부족해서 덧니가 예상되는 경우에는 악공 확장을 통해서 치아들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치과 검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이 덧니가, 저희 딸이 덧니가 이렇게 나 있는데, 덧니 여기 그냥 이렇게 요거 하나만 송곳니가 이렇게 나와 있는 정도인데 요거 그냥 살아도 되는 건가요?
일단은 보기가 안 좋기 때문에 개선을 하면은 웃을 때 더 자연스러운 미소를 가질 수 있고요.
네. 아, 만약에 이게 뭐 웃을 때 귀여우면 괜찮습니까?
본인이 만족한다면 사는데 지장은 없을 겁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laughs> 아, 저의 개인적인 궁금증까지 아주 속 시원하게 해결해 주신 우리 권용익 선생님 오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